뜨개 공방 카페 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저희 빈스 공방 카페는요, 꼭 배우러만 오시는 곳이 아니고요.
음, 음.
뜰 줄 아시는 분들도 편하게 오셔가지고 같이 함께 뜰 수 있는 그런 카페 공방이에요.
그럼 이제 기존에 이렇게 카페를 운영하시다가 공방을 추가적으로 오픈을 하게 됐잖아요.
네네. 네.
그 이유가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자격증을
음,
따면서 이제 결정적인 계기가 됐죠. 이제 저도 누군가한테 이 좋은 뜨개질을 가르쳐 줄 수 있고 같이 공유할 수 있고, 예, 그 목적으로 우선은 하게 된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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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일단 공방보다는 카페라고 하면은 조금 분위기가 더 편안하니까 접근하기도 쉽고.
음, 음. 편안하니까. 그렇게 해서. 편하게 어느 이제 누구라도 왔다 갔다 하면서 실도 구매하시고, 뭐 커피도 한잔 하시면서 뜨개질도 하시고, 그런 공간으로 이제 이렇게 하시려고 오픈하시게 되셨구나.
네네, 전혀 모르시는 분들도. 네네. 네네. 네네.
공방 오픈 준비하면서 힘들었던 점이나 걱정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수업 커리큘럼 짜는 거 그게 제일 어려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린 친구들 그리고 꼬마 손님들 수업 난이도를 어느 정도 체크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떤 패키지로 해야 되는지 그게 조금 어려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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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뜨개질 온라인 클래스 지금 현재 코바늘 하셨고 지금 계속 수강 중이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공방 오픈 준비하실 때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요. 제가 이제 자격증을 따기 전에 또는 자격증을 따면서 과정 속에서 포트폴리오라는 거를 준비를 하면서 배우면서 정말 자격증을 왜 따야 되는지도 절실하게 깨달았고, 네.
알게 됐고,
그리고 꼭 필요한 거구나.
음, 예, 가장 기초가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뜨개 기본, 정말 기본. 네. 네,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를 많이 깨달았죠.
음, 음,
그리고 그로 인해서 뜨개질에 대해서 더 자신감이 생겼고요.
음,
또 이거를 또 누군가한테 같이 알려줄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
음, 음, 큰, 아, 감사합니다.
피크닉 세트는요, 시간으로 대여 구매 가능하시고요. 패키지, 뜨개 패키지를 같이 구매하셔가지고 피크닉 오셔서 뜨개질 하시고 사진 찍어서 릴 올려주시면 할인도 해드리니까 자세한 내용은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자격증입니다.
감사합니다.
딱딱딱 축하드립니다. 무슨 자격증입니까?
코바늘 자격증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밤에는 비 오고 그래서 12일 수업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거 제도를 저희한테 신청을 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일산 가로수길에 자리 잡고 있는 빈스 공방 뜨개 카페입니다. 이번에 100일 프로젝트 또 코바늘 과정 자격증을 취득해서 이렇게 공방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많이들 찾아봐 주세요.